안녕하세요. 이지롤 스마트 블라인드입니다. 오늘은 어, 이번에 새로 개발한 로컬 에이피아이를 이용한 로컬 DTH, 로컬 디티에이치를 구동하여서 블라인드를 등록하고 구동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말씀드려야 될 것이 이번에 로컬 디티에이치를 개발하면서 device를 처음에 pairing할 때 어, 로컬만 사용할 것이냐, 그리고 혹은 로컬과 씨투씨 클라우드 서버의 어, 방식을 둘 다 이용할 것이냐에 대한 두 가지 방식을 개발하였음을 알려드립니다. 어, 경우에 따라서는 와이파이를 이용한 그리고 그 씨투씨 서버를 이용한 그런 모바일 앱도 동시에 사용하고자 하는 고객도 있기 때문에 어, 그렇게 만들었고, 어, 로컬 디티에이치의 어, 기본적인 욕구, 로컬 디티에이치를 쓰고자 하는 그런 목적에 부합한다면 사실은 씨투씨 방식을 같이 사용하면 저희 device의 특성상 조금 어려움이 있는 부분이 있어서 로컬만 사용하는 어, 방식도 같이 개발했음을 알려드립니다. 어, 그 차이점을 설명드리면 저희 제품은 그 이에스피 모듈을 사용하는 그 와이파이 모듈이 엠씨유 역할까지 같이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와이파이의 그 시그널을 받는 역할 플러스 모터를 기본적으로 구동하는, 모터를 physical하게 구동하는 역할도 담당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근데 기본적인 펌웨어가 엠큐티티에서, 즉 에이더블유에스 저희 서버에 있는 엠큐티티에서 저희 device가 떨어지게 되면 어, 그것은 와이파이 공유기가 꺼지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고, 와이파이 공유기는 켜져 있지만 인터넷이 안 들어온 경우도 있을 수 있겠죠. 어, 와이파이 공유기는 켜져 있지만 인터넷이 안 들어오는 경우나 혹은 와이파이 공유기가 꺼져서 어쨌든 엠큐티티 서버와 떨어지게 되면 저희 device는 계속 어, reconnecting을 시도하면서 와이파이에 붙어서 온라인이 되고자 하는 시도를 어, 삼, 사 초의 인터벌로 계속해서 시도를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와이파이, 시, 와이파이 모듈이 계속 일을 하기 때문에 엠씨유가 일할 시간을 뺏기게 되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기본적인 동작을 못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로컬 DTH 연결이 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멀티로 씨투씨를 같이 사용하는 경우에는 와이파이가 끊어지면 리모컨으로도 작동이 원활히 되지 않는 경우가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이런 경우를 방지하기 위해서 처음부터 어, initializing 돼 있는 기계의 초기화 상태, device의 초기화 상태에서는 로컬만 연결할 것이냐, 로컬과 씨투씨를 둘 다 사용할 것이냐를 선택할 수 있게 하였습니다. 지금 이 동영상에서는 먼저 로컬을 음, 로컬 only, 로컬만 사용하는 방법으로 연결을 하고 씨투씨도 같이 사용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품을 미리 먼저 받아서 지금 모바일 앱으로 사용을 하고 계시다. 그리고 씨투씨 스마트싱스의 씨투씨 official connection을 사용하고 계신다. 그러면 어, 제품이 기본적으로 에이피 모드에서 station 모드로 넘어가 있을 겁니다. 이런 경우에는 다시 제품을 에이피 모드로 돌려줘야 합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가장 쉬운 방법은 저희 모바일 앱에서 설정으로 들어가셔서 device를 삭제해 주시는 것입니다. device를 구역에 들어가셔서 하나하나 선택하셔서 device를 삭제해 주시면 저희 서버에까지 어, 앱이 접근을 하여서 서버에 남아있는 모든 device의 데이터를 삭제하게 됩니다. 그렇게 삭제를 하게 되면 어, 와이파이 휴대폰이나 노트북의 와이파이에서 station 모드로 넘어갈 때는 어, device가 이제 검색이 안 되도록 숨겨지는데 다시 에이피 모드로 와서 제품의 와이파이 모듈이 초기화되게 되면 노트북이나 컴퓨터나 어, 핸드폰에서 와이파이 검색을 하시게 되면 저희 device 이름이 나오게 될 겁니다. 그래서 거실에 블라인드가 세 개가 있으시다면 세 개의 device가, 혹은 안방에 두 개가 있으시다면 두 개의 device가 모두 다 초기화되어서 이제트에스로 시작하는 뒤에 숫자가 붙어있는 device명이 전부 다 와이파이 검색기에서 검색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는 것이 첫 번째 로컬 only로 세팅하게 되는 첫 번째 스텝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와이파이 모듈을 초기화하여도 기존에 세팅해 놓으셨던 상단, 하단, 그리고 리모컨에 연결되어 있는 뭐 그룹들, 그 다음에 메모리 이런 것과 같은 위치 정보 혹은 알에프와 pairing된 것들은 모두 다 유지됩니다. 왜냐하면 상단, 하단과 메모리는 기계 자체의 엠씨유에 저장이 되고 알에프 pairing 같은 경우는 리모컨과의 관계이기 때문에 와이파이랑, 와이파이랑은 관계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다시 로컬 디티에이치를 연결하게 된다고 해서 상하단 설정이나 리모컨 pairing을 다시 할 필요는 없습니다. 다만 새 제품을 사셔서 처음부터 어, 로컬로 연결을 하시게 되는 경우는 먼저 로컬로 연결을 해서 스마트싱스에 다 등록을 하시고 new 앱에선 되지 않지만 클래식 앱에 들어가셔서 상하단 설정과 메모리를 하나하나 설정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두 번째 방법으로는 저희 안드로이드나 아이폰 앱의 이지롤 플러스 말고 이지롤 옛날 구 앱으로 들어가셔서 회원가입 없이 어, 블라인드 하나하나에 상하단을 설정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자, 이제 어, 로컬 only로 device를 설정하는 법에 대해서 본격적으로 설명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피씨에서 와이파이를 검색하는 화면에 들어오시면 이런 식으로 device의 이름 이제트에스로 시작하는 저희 device의 이름이 떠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으실 겁니다. 저희가 제품을 출고할 때 어, 큐알코드 카드에 어, 각자 device마다 제품 번호를 어, 드린 것이 있죠. 그리고 거기에 맞춰서 설치를 하셨을 텐데 예를 들면 거실의 일 번은 몇 번이고 이 번은 몇 번이고 이런 식으로 알고 계실 겁니다. 그래서 순서대로 하나씩 하나씩 이제 무선 공유기에 pairing을 해서 에이피 모드를 station 모드로 바꿔주는 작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와이파이에 연결을 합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와이파이에 연결을 눌러보겠습니다. 이러면 네트워크 보안키 비밀번호를 입력하라 나오는데요. 어, 비밀번호를 모르시니까 당황하실 수도 있을 텐데 저희 제품의 비밀번호는 앞에 모든 제품이 동일하게 알파벳 U 육칠일팔사가 붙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어, 제품 번호의 끝번호 세 자리를 붙여넣으면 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공공팔이 되겠죠. 그래서 입력을 하면 연결이 됩니다. 자, 인터넷이 없는, 어, 패킷이 올라오지 않는 이제 와이파이로 연결이 됐음을 보실 수 있습니다. 아, 저희 피씨와 저희 device, 이지롤 device, 초기화된 이지롤 device가 연결이 된 겁니다. 자, 이 상태에서 웹 브라우저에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사 점 일, 그 다음에 콜론, 예, 뒤에 보듯이 이오팔육칠 슬래시 라우터를 입력합니다. 이렇게 입력을 하시면 이런 식으로 어, 라우터 세팅, 어, device number가 오고 그 뒤에 어떤 라우터를 연결할 것이냐 라는 것을 물어보는 창이 나옵니다. 여기에다가 갖고 계시는 무선 공유기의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집어넣습니다. 어, 저희 같은 경우는 이렇지만 뭐 에스케이, 뭐 엘지유 플러스, 뭐 케이티 뭐 이런 것들 있을 수가 있겠죠. 연결하실 때는 모두 잘 아시겠지만 오 기가는 안 되고요. 이 점 사 기가에 연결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등록하기를 누릅니다. 이러시면 이제 기다려주세요. 이런 식으로 나오죠. 확인 누르고요. 기다리면 됩니다. 예, 이렇게 success 와이파이 연결이 종료됩니다. 이렇게 나오죠. 이러면 이제 와이파이 그 처음에 device에서 종료되고 아무것도 없는 상태가 됩니다. 그러면 다시 원래의 와이파이에 연결을 하고 자, 이번에는 드디어 이제 SmartThings 페이지로 들어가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SmartThings 페이지에 들어왔습니다. My Locations를 보실 수 있고요. 자, 이 상태에서 저희가 어, GitHub에 올려놓은 어, 이제 repo를 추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My Device Handler에 들어가셔서요. Settings에서 저희가 어, 게시물에 공유를 해 놓았을 텐데 오너는 InnoShade, 앞에가 소문자입니다. Name은 이지롤, 네, branch는 master로 해서 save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미 등록이 돼 있어서요. 그리고 Update from repo에 들어가셔서 repo에 들어가셔서 이지롤 master에 들어가시면 하나 있죠. 예. Device publish 체크하시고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그러면 예, InnoShade 이지롤 Single이라는 디티에이치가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으십니다. 자, 그리고 다음으로는 My Devices에서 device를 하나 만들어 주는데요. Plus New Device를 눌러주고요. 자, name 뭐 편하신 걸로 정하시면 됩니다. 저희는 지금 이, 삼, 사 번 등록이 되어 있기 때문에 사무실 일 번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별표가 안 돼 있는 거는 추가할 필요가 없죠. 네트워크 아이디도 사실 아무거나 집어넣어도 상관없는데 겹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어, device의 뒤에 있는, 가장 뒤에 있는 device number를 넣어주시면 겹칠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중요한 건 타입이죠. 쭉 내려보시면 최근에 추가된 DTH 나오기 시작합니다. 여기 이지롤 Single을 추가해 주시면 됩니다. 뭐 밑에 location, hub, group은 나중에 정해 주시면 되고요. 어, 저희도 한번 정해 볼까요? 자, create 누르시면 자, 이런 식으로 생성이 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이제 SmartThings 앱에서 어, 보실 수 있게 이미 device가 올라와 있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자, 이 다음에 또 피씨에서 마지막으로 하실 일은 My Smart Apps를 추가하는 겁니다. 역시 동일한 방법으로 Update from repo에서 이지롤 master를 누르시면 역시 하나 Smart Apps가 하나 있죠. Publish 체크하시고 업데이트를 눌러줍니다. 이러면 자, 이지롤 앱이라는 이지롤 앱이 추가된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어, 추후에 모바일 device new app이나 classic app에서 Smart Apps를 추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보신 화면은 SmartThings New 앱입니다. 자, New 앱에 보시면 지금 아까 추가한 사무실 일 번이 이렇게 켜짐으로 표기가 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가 있죠. 자, 클릭을 해 보겠습니다. 오른쪽 점선, 점 세 개 있는 것을 누르시고 설정을 눌러줍니다. 자, 이러면 아이피 address를 치라고 나와 있죠. 이 아이피 address를 입력을 하면 이제 완벽하게 연결되는 겁니다. 자, 이 아이피 address를 알아내는 방법에 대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뭐 각자의 공유기가 있으실 거고 여러 가지 방법이 있으시겠지만 아이피 타임을 어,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부 네트워크 설정을 보시면 올라와 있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만 공유기의 상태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지금 저희가 아까 입력을 했던 것이 공공공 아마 팔 번일 텐데요. 공공공팔 번이 올라오지 않는 것을 보실 수 있습니다. 이게 이제 공유기의 상태에 따라서 여러 가지 경우에 따라서 올라오지 않는 경우를 볼 수 있는데요. 이런 경우에는 이른바 구멍치기를 해서 아이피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보통 저희 device가 에이포나 이십사로 시작을 하는 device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아무것도 안 써 있는 이런 아이피를 하나씩 넣어보게 되는데요. 검색창에 에이치티티피 넣으시고 예상되는 아이피를 적습니다. 예를 들면 어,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오가 좀 수상하다. 일육팔 점 영 점 오를 넣으시고 그 다음에 포트 번호 이공삼일팔, 그 다음에 last information 알에스, 엘에스티아이엔에프오를 치면 이런 식으로 device number가 확인이 됩니다. 자, 십삼 번은 아니기 때문에 다른 걸 또 해보겠습니다. 자, 팔 번을 한번 넣어볼까요? 자, 나왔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저희가 찾는 device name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이 device name을 보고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팔이라는 걸 알아낼 수가 있게 되었죠. 그러니까 다시 SmartThings 돌아가서 일, 구, 이 점 일육팔 점 영 점 팔입니다. 꼭 뒤에다가 포트 번호를 한번 넣어줘야 됩니다. 안 넣어주면 작동을 하지 않아요. 그래서 콜론을 치시고 이공삼일팔 동일합니다. 어떤 device나 동일하기 때문에 이공삼일팔을 넣어줍니다. 저장을 해줍니다. 자, 이러면 뒤에 이공삼일팔이라고 이제 적혀서 아이피 address가 들어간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되면 이제 사무실 일 번에 어, 블라인드는 연결이 된 겁니다. 자, 이제 어, Smart Apps를 이용해서 자동화를 구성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물론 클래식 앱을 통해서는 조금 더 디테일하고 많은 기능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만 아무래도 많은 분들이 편하게 사용하시기에는 어, new app이 낫다고 판단을 하였기 때문에 Smart Apps를 통해서 자동화를 좀 더 쉽게 구성할 수 있도록 어, 구현해 보았습니다. 자, 맨 왼쪽에 설정을 누르시고 보시면 Smart Apps를 추가할 수 있도록 되어 있죠. Smart Apps에서 플러스 버튼을 누르시면 Smart Apps 추가가 뜹니다. 가장 아래로 내리시면 이지롤 앱이라는 게 있죠. 이지롤 앱을 터치하시고요. 어, device 맨 위에 것을 클릭하시면 어, 모두 선택을 한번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액션, 음, 먼저 down부터 해볼까요? 완료하시고요. 타겟 버튼, 어, 제가 좋아하는 이케아 트로드프리 리모트 컨트롤을 연결해 보겠습니다. Assign a name, 음, 어, down 해볼까요? Down? Down이니까요. 예, down 했습니다. 자, 다음. 자, 버튼 뭘 누를 것이냐? 음, 이케아 리모트 컨트롤의 bottom 버튼을 눌러야겠죠. 그리고 길게 누를 것이냐, 짧게 누를 것이냐, 지금 뭐 테스트만 해보는 거니까 짧게 누르는 것으로 해서 완료를 눌러보겠습니다. 자, down이 완성이 됐죠. 어, 하는 김에 up도 하나 해볼까요? 예, 모두 선택, 완료, 액션, up, 타겟, 버튼. 예, up이라고 쓰면 되겠죠? 다음 버튼, up이니까 top 버튼이 좋겠죠. 예, push로 해보겠습니다. 자, up down 했으니까 이제 정지까지는 해야 그래도 뭘 좀 볼 수 있겠죠? 다시 들어가서 모두 선택, 액션, 스톱, 타겟, 버튼, 얘는 뭐 스톱이 되겠네요.
다음을 누르겠습니다. 자, 버튼을 middle 버튼이 제일 정지에 적합하겠죠. Push를 누르고요. 완료. 다 됐습니다. 자, 이제 세팅이 완료된 이케아의 버튼을 가지고 저희 블라인드를 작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실에 있는 네 개의 블라인드입니다. 전부 다 같이 이제 묶어놓은 상태고요. 한번 내려볼까요? 자, 이번 펌웨어부터는 바로 역기동이나 정지가 가능하기 때문에 올리면 올라가죠. 예, 좌측 버튼에 메모리 일 번을 한번 넣어보았는데요. 메모리 일 번으로 한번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식으로 모두 같이 이동하는 것을 볼 수 있죠. 예, 다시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올리면 바로 올라가겠죠? 예, 바로 역기동을 합니다. 다시 내리겠습니다. 어, 우측 버튼에는 레벨 이제 파라미터를 이용해서요, 오십 퍼센트에서 제가 멈추도록 해놓았는데요. 어, 오십 퍼센트면 지금 좀 지나갔을 것 같은데 다시 오른쪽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예, 다시 올라가서 오십 퍼센트에 정확히 멈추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식으로 그 버튼들과 어, 디티에이치를 이용하면 어, 메모리, 그 다음에 뭐 상단, 하단, 레벨과 같은 여러 가지 다양한 기능들을 버튼에 혹은 어, 스위치에 집어넣을 수 있고, 뭐 트리거를 사용하거나 혹은 다른 device의 컨디션에 따라서 어, 연동해서 사용하는 것들을 얼마든지 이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